저는 청년 창업가고요.
그러면 좀
신소재공학과 1, 2학번이고 올해 2월에 졸업을 했고 열라요를 개발한 모바일 닥터를 CTO 기술 책임으로 거쳐서 올해 MIDAS H&T를 창업하고 CEO를 맡고 있는 장세윤이라고 합니다.
아니 장아찌 미니멀 장어를 그렇게 생각을 했어. 친해.
진짜로 자기가 노력한 만큼 나오는 거니까 노력 많이 해서 자기 내공을 쌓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우선
하고 싶은 게 뭔지 저는 빨리 찾았던 거고 고민을 빨리 시작했거든요.
그냥.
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노력을 한 방향으로 잘 할 수 있었던 거고, 나이가 중요하지 않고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언제든 빨리 찾아서 그거를 위해서 정진하는 게 중요해요. 차별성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재밌게 하는 거. 기술을 가지고 가치를 창출하는 게 저희의 모토면서 이 가치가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이고 따뜻한 기술이었으면 좋겠다. 기술 하이테크만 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. 나중에 이제 소외되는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고 이게 그냥 자본만 따라서 갈 수가 있는데, 내가 진짜로 팀원들과 함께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, 근데 그 영향력 자체가 좋은 영향력이었으면 좋겠어요. 목표라고 하면은 지금 하는 이제 압력 센서 사업이 여러 가지 형태로 발전되고 있는데, 제품이나 의료기기 인증이나 이런 부분들 차근차근 잘 밟아서 내년에도 제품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, 내후년에도 제품 나와서 이제 발전했으면 좋겠어요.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포스테키안 진짜 빠짐없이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많은 분들 이야기도 보고 선배들이 어떻게 했는지도 조언도 얻고 이제 그랬었거든요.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고민 두려워하지 말고 그 고민을 할 때 혼자서 생각하는 시간도 많이 필요한데 도움을 많이 구할 사람들도 찾았으면 좋겠고, 대학이 끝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 대학을 넘어서 더 큰 꿈이 있으면은 이제 대학 가는 것도 왜 가야 되는지, 이걸 통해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더 이제 준비하는 것도 즐거울 것 같고, 내가 이걸 해야 될 이유를 만들고 재밌게 할 이유, 재밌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재밌게 할 이유를 스스로 찾아가는 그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. 다들 화이팅! <laughs>